그 다음에 패턴을 보겠습니다. 자, 패턴. 패턴에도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보시면은 역삼각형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패턴은 사각형 패턴, rectangular 패턴, 원형 패턴, 영어로는 circular 패턴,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정의 패턴. 자, 패턴이란 것은 무엇입니까? 일정한 게 규칙적으로 행해질 때 패턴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 패턴을 잘 찾아내면 일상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패턴을 잘 찾아내시면은 일이 조금 수월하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마찬가지 패턴 한번 보겠습니다. 패턴의 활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패턴을 하지 않고 다시 XY 평면 잡고 스케치로 가서 자, 이 정도 하겠습니다. 이 정도 보시면은 얘는 110이고 얘는 100입니다. 조금 다르게 했습니다. 표시가 나게 하려고. 자, 이렇게 하고 패드로 이건 10 정도만 하겠습니다. 밑판의 형성을 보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자, 그러고 위에 면 다시 잡고 스케치로 가서 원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원을 이렇게 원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얘가 패드가 돼도 되고 포켓이 돼도 됩니다. 패드로 할까요? 20으로 할까요? 표시나게 20으로 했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은 transformation feature 안에 보시면은 자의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처음에 했던 rectangular 패턴, 이게 사각형 패턴, circular 패턴, 원형 패턴, user 패턴, 사용자 정의 패턴 이렇게 되겠습니다. 먼저 rectangular 패턴, 사각형 패턴. 자, 이 상태에 보시면 여기서 잘 봐야 될 게, 항상 여기 object 패턴인데 object가 뭐라고 되니까 current solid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current solid는 뭐냐니까 이 전체가 current solid입니다. 전체가. 그럼 이 상태에서 패턴을 만약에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한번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걸 정의할 때 reference, 이거는 사각형 패턴은 reference가 뭐냐면은 이거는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방향을 정의하는 거. 그 다음에 이거는 instance는 반복 개수.
밑에는 뭐냐니까 그 반복될 시 거리죠. 한 경기당 거리가 반복될 시 거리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방향을 주겠습니다. 방향을 나는 이 방향으로 하겠다. 방향의 개수를 3개 하겠다. spacing을 25로 하겠다. 미리 보기 하면 이렇게 됩니다. 전체 밑판부터 전체가 다 이렇게 모양적으로 움직이게 되겠죠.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해서 오케이 하면은 자, 이렇게 됩니다. 물론 이렇게 되겠죠. 이 판에서 위에 것만 이렇게 가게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니까 항상 먼저 밑에를 먼저 클릭을 해주세요. 클릭을 하고 대상물을 찍어주고, 그러니까 패드만 오는 거죠. 그 다음에 방향을 주시고, 그 다음에 개수를 주시고, 떨어진 거리를 주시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이게 첫 번째 방향이고, 두 번째 방향. 자, 두 번째 방향도 마찬가지죠. 이게 패드가 있으니까 방향을 줘야 되죠. 방향은 나는 이 방향으로 가겠다. 화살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화살표를 선택해 주시면 방향은 바뀌고, 여기는 세 줄 30. 자, 미리 보기. 자, 이렇게 하시면은 오케이 하면은 반복적인 게 형성이 됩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보시면은 가운데 이렇게 점들이 있습니다. 점들이 있고 원래 본체에는 점이 없고, 그러면 이 점을 선택을 하면은 색깔이 변하게 됩니다. 이렇게. 그렇죠? 색깔이 변하게 됩니다. 색깔이 보시면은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제가 여기 보시면은 자, 빨갛게 된 부분, 빨갛게 되지 않은 부분, 원래 거는 있는 거죠. 미리 보기 하면은 자, 선택된 거는 사라지게 됩니다. 이게 이렇게 하는 게 패턴입니다. 중에서 사각형 패턴. 자, 이번에는 빼는 걸로 해볼까요? 똑같습니다. 개념은 빼는 거. 여기서 사각형 패턴. 뭐부터 해라? 밑에부터, 오브젝트부터 대상을, 방향을, 그렇죠. 그 다음에 개수를, 네, 하여튼 간에 거리를, 자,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하고 세컨 위로 올라가는 방향, 그렇죠. 그래서 30, 방향 잡아줘야 되죠. 방향 잡아주고 방향 반대로 해주고 오케이 해주시면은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내가 필요 없는 게 있으면은 이 점을 선택을 하시면은 그 부분만 빠지고 이렇게 완성이 되겠습니다. 이게 rectangular 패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 때 도면을 보시고 정확하게 이렇게 되지 않더라도, 거기에서 제가 그랬죠. 패턴을 찾으면은 굉장히 편리하게 될 수가 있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번에는 패턴에서 두 번째 패턴인 circular 패턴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처럼 XY 평면 잡고 스케치로 가서 원을 그리겠습니다. 원을 R이 100짜리 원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반지름으로 이렇게 해서 그 동일하게 패드로 10만큼만 하시고, 자, 위에 면 잡고 스케치 가서 아까처럼 할까요? 아니면 사각형 하나 할까요? 사각형 하나 할까요? 사각형 하나를 하겠습니다. 사각형 하나를 하고 빠져나와서 여기도 마찬가지 한 20 정도 하겠습니다. 20 정도 됐죠? 20 정도. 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크기를 20 by 20짜리네요. 그렇죠? 예, 떨어진 거리는 70 떨어져 있네요. 그렇죠? 자, 이런 그림인데 여기서 circular 패턴 밑에 판이 기준되는 판이 원형이면은 circular를 쓰시면 됩니다. Circular. 밑에부터 당연히 먼저라 했죠. Current solid 대상 선택하고, 이는 회전이니까 밑판이죠. 밑판. 개수를 몇 개? 개수를 5개 할까요? 1보기 하면 5개. 원래 거 포함해서 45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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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5도. 그렇죠. 45 곱하기 4 하면은 180도가 나온다는 겁니다. Total angle. 자, 이렇게 하는 것은 각도를 계산하면서 하는 것이고, 그 위에 보시면은 여기서 정의창에서 보시면은 Instance and Angular Spacing, instance는 개수라 했죠. 개수고 각의 공간 이렇게 됩니다. 얘를 하지 마시고 Complete Crown으로 하시면은 이렇게 개수만 주면 됩니다. 무조건 360도를 기준으로 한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360도를. 그러면 내가 7개 하고 싶다. 7개 하면은 자, 7개 알아서 개수를 한 개당 51.429도네요. 각도를 계산하지 않고 합니다. 그럼 여기는 어떻게 한 줄 많으냐? 그 옆에 또 있죠. Crown definition이 있습니다. 여기서 내가 개수를 2로 하고 여기를 30으로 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이렇게 됩니다. 여기는 그런데 방향이 화살표를 바꿔봐야 그 방향이 그 방향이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Circular spacing에 마이너스를 넣으시면 됩니다. 마이너스를 넣고 보면은 안으로 된다. 이렇게 완성하는 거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점이 있는데 점을 선택해 주시면은 그 부분은 사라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케이 하시면은 자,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자, 이렇게 대칭일 때는 위에는 대칭인데 밑에 다르다. 그러면 잘 패턴만 잘 찾으면은 굉장히 이 도면의 작업이 용이하고 쉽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찾는 게 관건이겠죠. 관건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얘를 가지고 사용자 정의 패턴. 자, 사용자 정의 패턴 할 때는 미리 내가 배치를 시켜놔야 됩니다. 자, 원판에 스케치를 가서 자, 이 사각형을 어디에 배치시킬까요? 점을 선택합니다. 점 명령으로 가서 여기 하나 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시키고, 반대로 여기 하나 시키고, 이렇게 시키겠다. 정확한 규칙이 없죠. 규칙 없이 이렇게 하겠다. 점들이 이렇게 배치됐습니다. 이미 이 점에 한, 둘, 셋, 일곱 개네요. 자, 이렇게 되었을 때, 여기서 사용자 정의 패턴이죠. 사용자 정의 패턴에서 마찬가지죠. 오브젝트를 얘로 대상이 하고, 네, 포지셔닝은 점으로 한다. 오케이. 보이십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유저 패턴, 사용자 정의 패턴. 그래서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자, 설계를 하는 도면자가 도면에서 요소들의 패턴을 발견할 수 있으면 쓰면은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스케일링. 스케일링은 보통 뭐라고 합니까? 스케일링은 보통 축척이라고 하죠. 축척. 자, 크기에 몇 대 몇 이런 거죠. 여기 값에는 조건이 1보다 큰 값을 주게 되면 커지고 1보다 작은 값을 주게 되면 작아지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 대상물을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스케일링 클릭. 자, 레퍼런스가 있습니다. 자, 레퍼런스에는 면을 하느냐 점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래서 내가 그냥 면을 해보겠습니다. 자, 면을 하면은 화살표가 아래 방향으로 움직이죠. 그렇죠? 그러면은 2 주면은 자, 이렇게 됩니다. 그죠? 원은 커지지 않고 아래 위로만 커졌다는 것입니다. 선택된 면을 기준으로. 자, 이렇게 되죠. 그죠? 위에 면을 잡았으니까 밑으로 가고 위로 가고 이렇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케일링에서 이번에는 레퍼런스를 점을 쓰겠습니다. 그러면 점이 없으면 어떻게 해라? 마우스 위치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에 점 작성 0,0,0에다가 하겠다. 자, 0이 찍혔습니다. 그러면 이 점일 경우에는 모든 방향입니다. 모든 방향. 그래서 2 치면은 자, 모든 방향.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스케일링을 할 때 이번에는 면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면. 잠깐만 뭡니까? 이 면을 중심으로 이 면의 수직한 방향만 커진다. 그렇죠. 이 면을 찍었으니까 이 면의 수직한 방향, 그렇죠. 내가 선택을 이 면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기준으로 해서, 그렇죠? 이쪽으로, 그렇죠? 이쪽으로 이렇게 커졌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잡느냐 따라서 제가 그랬죠. 각도하고 축척은 중심 포인트가 어디냐에 따라 가지고 굉장히 많이 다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쓰이는 transformation 패턴은 transformation feature에서는 이미 형성된, 완성된 형태의 것들을 내가 조절을 하는 겁니다. 변형을 일으키는 거죠. Transformation, 변이라 했습니다. 변화. 그래서 여기 있는 중에서 특히 패턴을 잘 쓰시면 우리 기계 부품에는 규칙적인 게 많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했듯이 규칙을 잘 사용하면은 굉장히 도면이 편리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제를 연습을 할 건데 주로 패턴을 쓰든지 뭐 mirror를 쓰든지 이렇게 해서 사용할 수 있는 예제를 가지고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까까지 transformation feature에서 translation, rotation, symmetry, mirror, 패턴, 그 다음에 scaling을 기능을 한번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쭉 교재 차례대로 도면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있는 도면은 간단하게 보이나 일부 우리 학생들이 지금 미세한 부분이 여기 보시면은 거리상의 높이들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학생들이 제대로 숙지를 하지 않고 있어서 그 기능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밑에 면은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부분, 그러니까 447이죠. 447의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옆에서 보시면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부분인데 치수가 윗면을 중심으로 밑에 면을 중심으로 보시면은 3만큼 올라가고 전체 폭은 30이다. 그래서 먼저 여기에 있는 102에 72짜리를 폭이 32 되게 먼저 그리고 여기 1번이죠. 그래서 여기가 1번이라는 겁니다. 1번을 먼저 그리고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이 부분, 가운데 있는 자, 이 부분을 여기서 여기까지죠. 이렇게 되어서 이렇게 되는 거를 19 정도 되게 작업을 하시고, 그러니까 32에서 센터에서 중심으로 계산을 하면 되죠. 9.5씩. 그러니까 밑에 면을 만약에 잡는다면은 올라가서 22에 계산을 좀 해봐야 되네요. 그렇죠? 만약에 밑에 면까지 30이니까 절반을 따지면 여기는 16이죠. 그렇죠? 16이고 센터에서 9.5, 여기서는 9.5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9.5고 그래서 계산해 보면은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얼마냐니까 6.5입니다. 6.5, 그렇죠? 6.5 띄어 올리고, 그렇죠? 전체는 19 더하기 6.5 계산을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15.5네요. 그렇죠? 15.5에 빼기 6.5 하면은 이 부분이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자, 그렇게 정도만 하고 한번 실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N에 P에 엔터 엔터 하시고 먼저 XY 평면 잡고 스케치로 가서 102에 파이 72짜리 102에 51이네요. 그러면은 51에 그 다음에 70짜리 35네요. 자, 이것을 높이 폭을 얼마입니까? 32네요. 32. 센터에서 그냥 잡겠습니다. 그러면은 32의 절반은 16이고 mirror extend OK 하시면은 32가 나올 겁니다. 그렇죠. 한번 볼까요? 여기서 여기까지 32 나오죠. 그래서 센터를 중앙으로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YZ 평면 잡고 스케치로 가서 이렇게 필요 없네요. 다시 한 번 더 XY 평면 잡고 스케치로 가서 떨어진 거리가 102 되겠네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얼마냐? 102가 되겠습니다. 102가 되고 모르니까 한번 끊어 보겠습니다. 끊고 외형 선택을 하시고 외형의 끝점에서 만나는 점까지 하시고 여기서 내려오는 게 62만큼 얘가 62만큼, 46이네 62가 아니고 46만큼 내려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자, 그 다음에 얘는 구성선으로 안 가고 저 끝점에서 접할 때까지 그렇게 해서 남는 부분 얘하고 부딪히는 부분. 자, 얘가 중간 부분이죠. 중간 부분. 중간 부분이니까 중간에서 계산하니까 중간에서 아래 위로 19죠. 그래서 패드로 19니까 9.5씩 미리 extend 확인 누르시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한 번 더 XY 평면 잡고 스케치로 가서 이번에는 얘를 투영시키면 되겠네요. 얘를 투영시키고 22만큼 offset으로 얘가 22만큼 offset되고, 그렇죠? 라인 연결하고 여기서 라인 연결하고, 자, 이게 센터에서 어떻게 되느냐는 거죠. 그렇죠? 센터에서 밑판은 되었고, 그죠? 요거 저거, 그렇죠? 여기 이렇게 올라오겠습니다. 올라오는데 센터에 보시면은 19에서 3만큼 올라가고 19니까 9.5에서 3만큼 22.5네요. 22.5, 그렇죠? 자, 옆에 있는 부분을 여기 있는 것들까지 계산을 하면은 중립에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9.5, 9.5에 3 더하면은 12.5만큼 내리고, 그렇죠? 그 다음에 위쪽으로는 사각형이 29.5, 그렇죠? 29.5에 12.5를 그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이게 아니고 이거 볼 필요 없이 이면을 선택하면 되겠네요. 이면을, 그렇죠? 이면을 선택해서 이 부분에서 시작을 하면 되니까 자, 투영시키겠습니다. 얘를 투영시키고 마찬가지 얘도 투영시키고 센터에서 라인을 그었을 때 offset으로 얘가 얼만큼 내려가냐니까 12.5만큼 올라가고 내려가고 얘가 위쪽으로 29.5 이렇게 되면 될 것 같네요. 그렇죠? 얘가 29.5, 얘가 12.5, 두 개 더하면은 42가 되겠죠. 42가 되고, 그래서 이렇게 선을 연결하고, 자, 그 다음에 자, 원에 있어서 원이 23짜리죠. 23짜리니까 1개, 2개, 13 찍어주시고, 그렇죠. 얘는 이제는 필요 없고, 그래서 두 개로 필요 없는 부분 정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같은 원의 중심에서 뭡니까? 파이 24 그러면은 12, 예, 이렇게 되겠네요. 자, 가운데 선 얘도 구성선으로 바꿔주시고, 자, 이게 폭이 22만큼 가면 되죠. 폭이 얘가 반대 방향으로 22만큼. 자, 이렇게 하면은 완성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품이 하나 완성이 되었습니다.